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눈 건강을 위한 결명자차 백 개입. 지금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삼각티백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도라지, 작두콩차와 함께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아리랑식품의 맛있는 청국장. 소량 포장으로 신선하게 즐기세요. 네 개 묶음으로 넉넉하게 드실 수 있어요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필리핀 그린사바 바나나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신선한 풍미 가득한 만능 요리 재료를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킬로그램 넉넉한 구성으로 다채로운 요리를 즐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강원도 정선 약도라지의 깊은 풍미를 담은 진액고 칠십 퍼센트 이상 고형분으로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초고농축 도라지청입니다. 지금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천연 암반수로 키워 더욱 아삭하고 신선한 꼬부리 콩나물 이 킬로그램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육천칠백 원.